지훈이는 스피드 이용해. 그래도 경섭이가 몸무게가 많아. 자, 잽으로 풀어가봐. 시합이라 생각하고 리허설이야, 리허설. 공격할 때 확실히 해줘야 돼. 파이팅! 어, 시합이라 생각하고 해봐, 지훈아. 경섭이도 공격해줘야 돼, 지훈이 연습. 배, 배도 때려주고. 경섭아, 적극적으로 해봐. 네가 몸무게 훨씬 유리해. 그렇지, 경섭이 잘한다. 경섭이도 반격하고. 어, 지훈아 먼저 공격해봐. 경섭이도 같이. 안 돼, 손이 나와야 돼서. 자, 손 나와. 그렇지, 연타, 연타. 반격. 경섭이 손 올리고. 반격, 반격. 지훈이가 빨리 때리고 도망가고, 때리고 도망가고 계속 해봐. 어, 때리고 또 발 쓰고 계속. 경섭아 더 앞으로 가, 공격. 경섭이가 먼저 해줘. 경섭이 공격해야지. 계속 막고 있으면 안 돼. 관장님이랑 연습했을 때처럼 한번 해봐, 한번. 아, 그때는 잘하더니만. 그래, 둘 다 잘하고 있어. 좋아. 시. 들어가, 들어가. 공격해야 돼, 지훈아.
삼십 초. 삼십 초 손 나와, 둘 다. 같이 쳐, 경섭아. 같이 쳐, 먼저 가봐. 더, 더, 계속 쳐. 같이, 같이, 같이. 밀리지 마, 밀리지 마. 같이 쳐, 경섭아. 맞았으면 또 공격해줘야지. 어, 파이팅해, 마지막. 자, 경기 풀어가자. 경섭아, 잽으로 풀어가봐. 잽 많이 써. 그렇지. 그렇게 조금씩 앞으로 가. 얘가 생체 나가래. 아, 계속 지훈이가 더 때리고 빠지고. 자, 더 공격해봐. 지훈이, 경섭이 둘 다 공격. 자, 권투는 때리는 운동. 때리고 빨리 앞으로 가, 앞으로. 경섭아, 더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지훈이도 이제 마지막 더 잘해줘야 돼. 그렇지. 그렇게 힘있게. 좋아. 이제 지훈이 연타 공격해야 돼. 소나기 펀치. 그렇지. 소나기 펀치. 경섭이 반격. 아, 삼십 초, 삼십 초 누가 한번 힘 써보자. 자, 경섭아, 이십 초, 이십 초 공격해. 공격해. 둘 다 이십 초, 십 초 가영, 가영. 자, 더 연타 같이 밀리면 안 돼, 이제. 자, 십 초. 지훈이 같이 쳐야 돼. 마지막이, 마지막이 중요한데, 밀리면 안 돼. 연타, 소나기 펀치. 에.